선배님. 오늘은 선배님이 좀 이거 다 사라.
살 건데 반말은 하지 마.
죄송합니다.
어, 뭐.
오, 왜 이렇게 쿨하시지?
어, 주말에 껴서 맨날 먹네요.
나는 난 그런 거, 난 살 때 막 표정 안 찡그려.
네.
음.
오.
대신 이건 내가 먹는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 내가 살 테니까 저 방구 좀 갖고 와라.
네. 예. 바구니가 있는데 왜 다- 가져오라 그래? 바구니가 있잖아요, 그리고.
말이 많다. 니, 니건 뺀다, 뿜빠이 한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커피 살게.
어? 아니, 네, 아니.
어, 그거 말하는 거잖아. 커피 살게.
어, 알고 계셨어요?
니거, 니거, 니거 더 살게.
아, 예, 감사합니다.
누가 안 산대? 아니, 소연아. 아, 내가 샀는데 왜 민석이, 민쇼크야 커피 잘 먹을게 이래놨어?
맛있게 먹어.
내가 샀잖아.
민슈크야 커피 잘 먹을게.
아, 이번엔 후배한테 양보해주세요. 민서이가 산 것처럼. 아, 그럴 수 있잖아요.
잘 나오지도 않은 사진 올려놓고. 아, 이상하게 흘러가는데?
아, 그냥 오늘 민서이가 산 걸로 해요.
맞아.
한번 이런 거 한번 경험하게 해주세요.
맞아.
맨날 걱정하시니까.
민서이가 후배가 사긴 했지만.
잘 먹을게.
민석이야 잘 먹을게.
맛있게 먹어. 어, 맛있게 먹어.
어.
아이스크림 먹을까? 아이스크림. 아, 당연하지.
선배님, 선배님. 아, 아이스크림 사주세요.
아, 살 때 쿨하다니까 아이스크림 골랐어.
맞아, 사, 근데 잠깐만.
우리 아까 찬 거를 먹어가지고 아이스크림 안 끌리는데 그냥 돈으로 주세요.
예. 저도 그냥 돈으로 주세요.
아유.
돈이 난 것 같아요.
어, 맞죠?
네.
사준 느낌이 안 나지, 돈으로 주면.
어차피 아이스크림 가격을 돈으로 받는 게 더
어, 대신해서 받는,
그쵸.
낫지 않을까.
어,
그게 나은 것 같아요. 어차피 사주실 거면.
그렇긴 한데, 이쯤 되면 깡패지, 너희가.
카드 좀 주세요.
음.
ATM기 좀 뽑아보려고요.
네. 받는 사람이 행복하려면 돈으로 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선배님, 저는 안 줘요?
어둠은
아, 나 커피 마시고 싶은데, 싱호야.
아니, 뭐, 반말 콘텐츠가 아니야.
커피 좀 사라.
사주는 거야, 뭐, 얼마든지 쿨하게 하는데.
음.
커피 머신을 여기 두고, 커피를 사달라는 건 좀 너무 욕심 아닌가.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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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커피는 여기서 먹자. 아, 아니, 커피 정도는 할 수 있잖아.
아, 아.
너도 인정하지, 이 정도는.
아, 이 정도는 인정하긴 하죠.
그럼, 아, 이거는.
근데 이게 밖에서 먹으면 한 8,000원 정도 하는데.
음. 아메리카노가 8,000원에?
음.
그럴 수도 있죠. 고급 커피집은.
음.
음.
그럼. 그럼 내가 그냥 특별히 3,000원만 내라?
아, 3,000원 내고 집에서 커피를 먹으라고?
응. 왜, 싱호야?
너 가까이 와. 잠깐만, 할 말, 할 말 있어.
아, 싫어, 싫어.
12시 지났다, 12시가 지났으면 오늘 끝났다, 이벤트는. 이놈도 똑같다.
아, 아니에요.
나가서 아이스크림이나 사와라. 지금,
가자, 소연아.
죄송합니다.
군말 없이 가자.
지금부터 안 마시는 날이다.
공짜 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 없다.